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애비규환의 감독 최하나입니다. 네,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재밌으셨으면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애비규환에서 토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. 저희 작년 여름에 굉장히 더울 때 모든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 열심히 촬영한 영화고요. 또 제 첫 영화거든요. 정말 <laughs> 열심히 잘 촬영했고 또 호흡이 너무 좋았어서 그게 다 스크린에서 보일 것 같아요. 좋은 에너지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저는 토일이의 친아빠 환규 역을 맡은 이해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시기가 시기인 만큼 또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요. 주변 분들한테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. 영화 재미있게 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
친아빠, 새아빠, 태호 역을 맡은 최덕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일요일 이 시간쯤이면 다들 늦잠 주무시고 짜파땡땡 끓여 드시면서 하루를 보내실 텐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재밌게 보시고 코로나 좀 잠잠해지면 친구분들과 가족들과 한 번 더 보셔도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저희 오늘 함께 하기로 했던 신재휘 배우님이 스케줄이 생기셔가지고요. 참석을 못하게 되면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저 핸드폰 괜찮으신가요? <laughs> 저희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배우들 사인이 들어간 포스터를 좀 준비했습니다. 전부 드리지는 못하고 저희가 몇 분을 선정을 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들이 각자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으니까요. 많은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저는 혹시 대구에서 오신 분이 계시면 포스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있으신가요? 고향 혹시 오신 분이 없으시면, 고향이 대구인 분이 계신가요? 두 분이 계시네요. 두 분이 가위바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! 너무 죄송합니다. 안타깝습니다. 자, 이제 감독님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고향이 대구라고 솔직하게 밝혀주신, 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
여기 영화 혼자 보러 오신 분. 와우.
근데 제일 먼저 손 드신 분이 여기 가운데 여자분 검은 마스크. 네. 네. <laughs> 드릴게요.
저는 수정이의 첫 영화 축하를 들어주신 분 같은 마음으로 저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스텝이 좀 멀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세상의 저 끝에 외롭게 두 분 앉아 계신데 포스터 그쪽으로 올라갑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
저희 애비규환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